현대제철이 지난달 이십이일 중국 천진 지역에서 고령 노인들의 건강 개선을 위한 사회공헌 사업으로 현대제철 노인식당 일 호점을 열었습니다. 천진시 동리구 완신거리에 문을 연 현대제철 노인식당은 일반 식당과 달리 건강 상태에 따라 맞춤형 식단을 제공할 뿐 아니라 정기 건강검진이나 체육 프로그램 등 통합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. 또한 노인 주요 삼 대 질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그 효과를 지속적으로 측정 공유함으로써 향후 중국 내 노인 통합 케어 서비스 모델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. 현대제철은 일 호점 오픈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세 개 식당을 운영할 예정이며, 현대제철 본사와 현지 법인뿐 아니라 현대차그룹, 중국 정부 산하기관과 단체들이 함께합니다. 이번 사회공헌 사업은 현대제철 중국 사업장이 소재한 지역 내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추진됐는데요. 천진시의 고령화 문제에 대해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갈 계획입니다.